오브젠 CDXP 플러스는 고객의 행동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 통합하여 고객의 여정 정보를 분석하고 개인화된 경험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마케팅을 수행하는 하나의 단일화된 솔루션입니다. 디지털 및 오프라인 채널을 통해 발생하는 실시간 데이터를 바탕으로 고객의 실시간 행동을 포착하여 즉각적으로 고객 프로파일에 반영하고 이에 기반한 데이터 분석 및 고객 경험 관리 활동을 연계하여 실행할 수 있습니다. 오브젠 CDXP 플러스는 CDP의 모든 영역뿐만 아니라 분석가를 위한 AI 개발 플랫폼까지 확대하여 서비스할 수 있으며 고객 경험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마케팅 전 영역에 부합하는 솔루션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태그 매니저는 웹 앱에서의 고객 행동을 실시간으로 수집하는 솔루션으로 컨테이너 기반으로 고객 행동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러한 컨테이너는 다양한 형태로 유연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웹과 앱에서 고객의 행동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는 태그 매니저에서 수집 대상이 되는 웹사이트를 컨테이너로 설정해야 하며 컨테이너가 생성되면 고객사 웹사이트에 삽입할 스크립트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오브젠 태그 매니저는 고객 행동 정보의 tagging을 위해 트리거와 변수를 활용하여 태그를 설정하며 솔루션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트리거와 변수 외에 고객사 특성에 맞게 사용자 변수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Tagging 방법은 솔루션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태그 외에 기존에 설정된 트리거와 변수를 활용하여 고객사에서 원하는 고객 행동 정보에 대한 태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문하기 버튼 클릭 시 주문 페이지에 있는 정보를 고객이 직접 태그 설정 및 생성을 통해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오브젠 태그 매니저는 고객의 수많은 행동 정보 중 의미 있는 행동 정보만을 이벤트로 등록하여 분석과 마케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된 태그는 고객사 웹페이지 헤드의 스크립트로 적용되어 고객이 행동 정보를 수집할 수 있으며 tagging된 정보를 미리 보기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파이프라인은 다양한 component를 drag and drop으로 자유롭게 배치하여 몇 번의 클릭만으로 데이터 처리 프로세스를 설계할 수 있으며 여러 원천의 데이터를 코드 작성 없이 원하는 데이터를 결합하고 생성할 수 있습니다.
태그 매니저를 통해 수집되는 실시간 로그는 클릭이나 스크롤 등 고객의 행동이 발생할 때마다 실시간으로 수집되고 로그 수집에 대한 자원 상태와 수집되는 로그의 양 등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수집게 된 고객 행동 정보는 데이터 파이프라인의 프로세스를 통해 가공 처리되고 component 기반의 프로세스는 다양하게 계층적으로 설계가 가능하며 유입되는 데이터의 stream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데이터 파이프라인에서 주문하기 버튼 클릭과 같은 고객 행동에 따라 실시간으로 유입되는 상품명이나 주문 가격 등의 stream 데이터는 태그 매니저의 주문하기 페이지에 적용된 태그 정보를 미리 보기 함으로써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앱, 웹, 영업점, 고객센터 등에서 발생하는 고객 데이터를 즉각적으로 연결하여 디지털과 오프라인을 아우르는 관점에서 고객 여정 지도를 완성하고 개인화된 고객 경험을 제공합니다. 데이터 analytics는 고객 행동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대시보드로 분석하여 보여줍니다. 이러한 대시보드는 홈관리 설정에서 위젯 형태로 제공되며 사용자가 원하는 항목으로 변경 구성할 수 있으며 card view 형태로 구성되어 click and drag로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각화된 샘플 대시보드를 제공함으로써 다양한 항목으로 구성된 나만의 대시보드를 구성할 수 있으며 대시보드 항목 또한 다양하게 변경 구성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파이프라인에서 통합된 고객 데이터는 개별 고객별 single view를 제공하고 고객의 이벤트 정보 및 속성 정보를 필터로 하여 목적에 맞는 segment를 생성하고 관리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segment는 조건값으로 저장 관리하여 활용 시점의 조건값에 부합하는 고객 데이터를 즉시 생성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 행동에 따른 이벤트를 시나리오 단계로 분석하는 시나리오 분석은 단계별 고객의 이탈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품 상세 조회 후 회원가입을 완료하는 5단계의 이벤트를 설정하고 분석하고자 할 때 각 단계별 전환 및 이탈률과 고객 목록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탈 단계 중 이탈률이 가장 많은 세부 이벤트에 대해 단계를 확대하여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객의 행동 정보를 장바구니 보기라는 이벤트를 기준으로 전후 이벤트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특정 이벤트를 기준으로 고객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특정 이벤트를 목적 이벤트로 두고 어떤 이벤트를 통해 도달했는지 양방향으로 실시간 전후 분석이 가능하며 각 이벤트별 고객을 고객군으로 생성하여 마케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의 모든 행동 이벤트의 선후행 관계를 한눈에 파악 및 분석할 수 있는 네트워크 분석은 특정 이벤트 노드를 지정하여 A to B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A to B 분석을 통해 두 이벤트 간 어떤 이벤트 노드가 선후행으로 연관되어 있는지 실시간으로 파악이 가능합니다. Pre-build된 보고서로 구성된 일반 분석은 다양한 조건별 분석이 가능하며 특히 생성된 segment를 반영하여 비교 분석이 가능합니다. 방문 분석뿐만 아니라 페이지 분석, 유입 분석 등이 가능하며 시각화 차트 옵션 제공으로 다양한 형태로 분석이 가능합니다. Data Analytics는 고객사가 보유한 고객 행동 데이터로 사용자가 원하는 자유 분석이 가능한 시각화 분석을 제공합니다. 고객 행동 정보를 선택하고 보고자 하는 measure 값을 지정하여 원하는 보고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 등급과 성별 기준, 이벤트 유형별 방문수를 보고자 할 때 각각의 항목을 dimension과 measure로 지정하여 보고서를 생성합니다. 생성된 보고서를 원하는 다양한 다른 항목으로 변경 및 재정의하여 보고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등급과 접속기기 기준 성별 방문수와 방문자 수를 보고자 할 때 각각의 항목을 dimension과 measure로 지정하여 새로운 보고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Drill down 기능을 통해 원하는 항목에 대한 분석뿐만 아니라 분석 결과에 대해 원하는 부분만 드래그하여 고객군을 생성하는 Self BI 기능을 제공합니다. Data Analytics의 전환 및 이탈 예측 분석은 고객사마다 다른 기준의 이탈 및 전환 정보를 등록하고 데이터를 학습시켜 이탈이나 전환 가능성이 높은 고객의 scoring을 도출하고 점수가 높은 고객을 고객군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상에서 목표 이벤트에 도달하지 않은 고객의 이탈 정보를 감지된 즉시 고객에게 실시간으로 메시지를 전달하고 일정 시간이 경과한 후 목표 페이지 도달 여부에 따라 다른 캠페인을 수행하는 웨이브 캠페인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오브젠 Analytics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고객이 설정한 시나리오 분석을 복합 이벤트로 설계하여 즉각적으로 마케팅으로 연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객의 행동 이벤트를 상품 상세 조회 후 회원가입 시나리오로 분석할 때 회원가입을 완료하지 않은 이탈 고객을 대상으로 복합 이벤트 프로세스를 설계합니다. 이 단계는 분석 단계에서 바로 설계 단계로 전환하여 실시간 감지 프로세스로 자동 설계를 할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 분석의 각 이벤트 단계는 실시간 감지를 위한 복합 이벤트 분석 단계로 자동 설계되고, 이 분석 단계를 거친 고객 중 회원가입을 완료하지 않은 이탈 고객을 1분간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이탈 가능성이 높은 고객을 대상으로 실시간 마케팅이나 개인화 추천 마케팅을 수행하도록 설계할 수 있습니다. 오브젠 Analytics로 수집된 고객 행동 데이터는 타겟 캠페인, 실시간 캠페인, 실시간 개인화 추천 등 다양한 마케팅 자동화 솔루션을 활용하여 가장 효과적인 개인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오브젠의 캠페인 시스템은 캠페인 관리센터에서 통합적으로 관리하고 각 캠페인의 기획 및 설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제어 또한 가능합니다. 타겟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타겟 배치 캠페인을 설계하는 예시로 특정일에 신규 고객이나 결제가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고객들을 합집합으로 구성하여 고객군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객군은 조합 생성 이외의 다양한 고객군 생성 방식으로 고객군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한 고객군은 중복을 제거하고 포인트 잔액 부족 고객이나 오프라인 가입 고객 등 다양한 조건으로 제외 처리를 한 후 접속 여부에 따라 세분화하여 복수개의 캠페인을 하나의 캠페인 프로세스로 웨이브 캠페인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앞서 구성한 고객군을 접속 고객과 미접속 고객으로 세분화하여 접속 고객에게는 캐시백 1만 원을 제공하고 미접속 고객에게는 캐시백 5천 원을 제공하는 캠페인을 설계합니다. 3일 후 반응 정보에 따라 오퍼를 사용한 고객을 추출하여 대상 고객에게 감사 쿠폰을 제공하는 웨이브 캠페인을 설계하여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오브젠의 실시간 캠페인은 고객의 행동 정보를 실시간으로 감지해서 즉각적인 마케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시나리오에서와 같이 회원가입 단계에서 이탈한 고객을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회원가입을 유도합니다. 7일 후 반응 정보에 따른 회원가입 여부를 판단하여 회원가입한 고객에게는 마케팅 정보 수신 동의 메시지를, 회원가입을 하지 않은 고객에게는 회원가입 제안내 메시지를 발송하는 마케팅을 설계하고 수행합니다. 개인화 추천 캠페인은 우선 추천 영역을 설정해야 하며 추천 영역에는 개인화된 상품 추천이나 개인화된 메시지 맞춤 배너 등을 노출할 수 있습니다. 추천 영역에 기본 배너가 노출되도록 하기 위해서 배너를 지정하고 해당 영역의 캠페인을 기획합니다. 만일 해당 추천 영역에 특정 고객군에게 다른 배너를 설정하고자 한다면 설정된 배너와 다른 추천 배너를 설정하고 가입 고객과 같은 타겟 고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타겟 고객으로 설정된 가입 고객으로 시뮬레이션을 하면 기본 배너와 다른 캠페인 배너가 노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브젠 CDXP 플러스는 온오프라인 고객의 행동 데이터의 실시간 수집부터 자동화된 마케팅 수행까지 다양한 고객 채널에서의 고객 여정 관리를 위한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